는 D, 티엠아이가 뭐야?
티엠아이 약간 어,
어.
쓸데없는 말 아무거나 하는 거야.
쓸데없는 언니, 언니 오늘
갑자기
아, 아, 근데 비밀인데.
있었던 일. <laughs> 뭐?
<laughs>
<laughs>
쓸데없는 비밀이래.
쓸데없는 거 그냥 하나 말해주면 돼. 언니가 오늘 뭐,
아, 아, 근데 좀 그래.
뭔데?
기대돼.
내가 오늘 아까 인형이 방 갔는데.
뭐?
<laughs>
말해, 말해.
헐! 저 김성영 선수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누구였어?
칭찬이죠?
몰라. 내 팬분이 갑자기 김선영, 김선영 닮았대.
김선영? 김선영 팬인데 왜 니랑, 니가 감사해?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외람심.
저 머리 했어요. 저, 저 신사동에서 했어요.
저도 머리 했어요. <laughs> 제가 데려갔어.
저기요, 여러분. 저 신사동에서 했어요.
원래 블, 원래
대한민국 신사동.
제가 억, 제가 억지로 시킨 거 아니고, 어, 해볼래요?
블루클럽에서 했다고 말해야지.
이랬더니, 어, 해봐. 이러면서 갑자기.
아, 저 뭐 하고 있냐고요? 아, 네, 치료. 오늘 운동선수 치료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 회복을 잘 돼야 다음날 위해서 또 운동 잘 할 수 있을.
나 이거 라이브 저장하고 싶다.
또 막
진지해.
아, 혹시 저 엠비티아이요? 저는 키티.
언니, 진짜 근데.
나윤정, 나윤정, 나윤정 보고 싶어요. 나윤정. 윤정아.
못생겼어요.
야, 나윤정. 쌍기역 지연.
귀엽지?
쌍기역.
꺼져.
꺼져.
아, 저 왜냐고요? 왜 그냥 아파요. 네.
아니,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야.
그니까. 아니, 비제이 해야 되겠어, 내가 보기에.
아.
그, 그 인터뷰 왔을 때는 <laughs> 이상한 소리
어.
아.
하더니.
진짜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진짜 아파요. 아, 네. 지수 머리도 했어요. 근데 제가 더 잘 됐죠.
아니거든요?
지수 머리 뭐하게?
아, 나 근데 지금 앞머리.
맞춰주는 사람. 지수 머리 뭐하게?
아니요, 이거를요, 제 건데요. 언니가 이러고 있었어요.
네, 들어가서 말해.
제 스토리 이따 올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러고 있었어요.
어? 어, 담비 언니 같이 가. 저 그만 끝나요. 저 한 발.
이러고 있었어요.
아, 지수야, 나도, 나도 이미지, 이미지 관리.
아니, 언니가, 언니가 예쁘다며.
어딨어? 아, 왔어? 다녀왔다.
언니가 예쁘다며, 본인.
어, 아, 네.
블랙도 했고요.
지수 블레스. 야, 하나 더 있어요. 어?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더 있어요.
네, 펌 했고요.
네. 또 뭐하, 뭐하게?
언니, 유튜브.
어, 저 은퇴하면 유튜브 하려고요.
은퇴하면. 왜냐면 은퇴하면 제가 말실수를 자주 하니까 이게 <laughs> 지금 선수 때는 좀 하면 안 돼요. 말실수를 많이 하니까.
왼쪽이 더 올라와요?
원래 침 맞기 전에 오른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왼쪽이 더 오른쪽은 부드러워.
왜 외국인 농담자라고 하는 거야?
오른쪽에 많이 맞, 맞았어요.
음,
난 진짜 나빴다.
네 개, 여섯 개.
떨어졌구나 다.
진짜 진아 언니 한국인이에요. 대한, 대한 대만인.
맞아. 어? 비행기로 입었네? 나, 나 클리어 하나 안 입었네.
근데 진짜 웃기긴 해. 언니, 언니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해줘.
어?
진짜 좋죠? 이거 소팅, 소통하는 거. 소팅이래.
그러니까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나도 말이 안 나와.
아, 지수, 지수 먹는 거 좋아해.
그냥 아니면 이렇게 다리 올려봐요.
지수랑 다음 누구지?
볼게요.
반대로. 지수랑 다음 치료 누구죠?
어? 지수야, 나 진짜 너보다 크다.
혜지. 혜지 좀 올라오라고 해.
오라 그래. 제발, 제발 커 나보다.
내가 뭐야?
아까 내가 무슨 질문했지?
오.
빼세요.
언니 첫사랑 얘기해달래요.
첫사랑? 나,
아, 내가 언니 소통하라고 했다.
아, 아.
아, 첫사랑. 지마봐, 진, 연홍티비.
어, 저 여론티비 차단했어요.
<laughs> 왜?
여론티비 진짜 나빠요. 저, 저, 그, 그, 카메라 각도 맨날 이상하게 나오고. 맨날 편집할 때 사람 밑에 글씨 이상하게 쳐주고. 아, 진짜 뭐. 지수야, 네 팬들 진짜 많이 너무 심하게 해.
몇 명 들어왔어요?
내 팬이 아닐 수도 있어.
진짜 나빠.
물음표.
나는 근데 마음 강하니까 그런 거로 막 상처받지 않습니다. 어, 뭐야? 왜?
어, 방공 시원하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전혀, 전혀 뭐 먹어. 닭, 닭, 다 볶은 탕.
닭볶, 닭볶음탕, 불고기, <clears throat> 밥, 그 다음에 순댓국, 그 다음에 어, 숙주나물, 그 다음에 깍두기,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아, 기, 김자반. 순댓국. 숙주나물. 점심 진짜 맛있어요.
두부김치.
우리 은행 최고 미녀. 저 담비 선수 이쁜 거 아닌데 잘생긴 건데.
언니 담배니 이거 보고 있어.
아니요, 이미 끄지 않았어요? 끌 것 같은데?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laughs> 네. 언니, 언니 죄송합니다. 언니 죄송합니다. <laughs> 방 가서 서 있어야겠네.
다 돌아누우세요.
이건 뭐야?
징.
어, 최애 한국 음식은 이래.
그 배를 눌러봅시다.
어, 저 새해 한국 음식 요즘에 그 순두부찌개인데 순두부찌개 그냥 시키면 그냥 순두부찌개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장님한테 저 생계란 하나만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이게 끓일 때 부들부들 할 때 순두부찌개 안에서 그 계란 이렇게 넣으면 돼.
죽고 싶냐?
근데 진짜 맛있어. 잠깐만 지수를 받을게요.
아니요.
아,
아니, 언니한테 지금 질문하고 있잖아.
지금 대답했어. 순두부찌개.
아니, 언니, 언니 라이브 방송 너무 재밌나 봐. 최애 대만 음식은?
대만 음식은 추두부.
왜?
어,
진짜?
취두부 진짜 싫어.
진짜 맛있어.
언니, 여기, 여기 또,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니, 또 질문 왔어요.
아!
허, 허연 선수 사전 다 했고 여선.
진짜 안 맞아.
아니요, 예은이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예은이 이거 해요. 화이팅! 저, 저희 선생님 예은이 진짜 잘 따라하거든요. 잠깐만요. 선생님. 네. 선생님.
선생님.
자, 허연 선수.
아니, 선수.
맞아!
진짜 똑같아.
안 들어와 있냐?
예은이?
예은이 안 보고 있어. 여기.
예은이 안 보고 있어.
뭐지? 담배 같은 거.
아, 여기. 어, 보세요.
선수촌 수요일마다 맛있는 메뉴 나온다는데 어떤 거? 아니 화요일, 목요일 맛있는 거 나온 거 아니었어? 아침에?
맞아, 맞아. 아침.
와 여기 진짜 제- 그거야. 아침에 그거 마 명량 마요?
영란말.
명란마요.
명량 마요? 진짜 맛있어요.
너 언제 들어가냐?
루카 동치 좋아요? 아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해요.
똑같이 똑같이 따라하고 있네.
갑자기?
진한 사랑.
무한 반복.
어, 이거 궁금하다.
뭐 뭐라고 뭐라고 해요?
진한 누님이 남자였으면 박지수 선수 여자친구 어떨 것 같아요?
진짜 좋지. 대한민국 미, 미래 위해서 좋지.
맨날 이 소리에. 맨날 저가 큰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애기 농구해야 된다고.
진짜 저는 모든 저희 언니들 다 키 큰 사람 만나서 진짜 센터 업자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몇 살이에요?
지난해 수면 매니저 하고 얼마 안 돼서 하고 어, 아, 수면 내신경.
동갑? 이거 어떻게 인사를 했나 보네? 자리가 있었나 보네. 이렇게 어떻게 알아?
봐봐, 내가 라이브 방송하면 말실수 많이 한다잖아. 안 할래.
<coughs>
잘 돼? 자리 됐어.
좋아하는 남자 농구 선수. 저 <laughs> 이거 말하면 민망한데 저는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요.
응. 아, 아니네.
농구 사람은 다 좋아해요.
아니잖아.
<laughs>
아, 이거는 없어요.
남친 있어요? 왜 없다고 생각해?
어, 없어요.
있을 수도 있잖아.
없어요.
내가
어,
왜 없다고 생각해? 지금 잘하고 있니?
지금 잘하고 있는 유소년 농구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대한민국 미래들 화이팅!
<laughs> 이거 막 대한, 대한, 대한 뭐지? 그거라니까.
어,
아휴, I'm lucky girl. 믿으쇼 잘 쏘는 비결은 운이 좋아서. 아니야.
언니, 노, 그래.
많은 노력이와 응, 그런 거 했지. 나도 노력하려. 요즘 자주 둘. 이 말 모르겠니 요즘 너 미친 사람.
어머머, 세상에.
아, 아니다. 나 요즘에 그 노래 많이 듣잖아.
뭐?
Remember me.
아, 진짜!
<laughs> 아니, 언니 그거 좋아하잖아. 안티프레자일.
아, 안 돼, 아니야. 그 우리끼리만 보면 돼. 심판에게 그냥 인사? 어, 대만에서 그렇게 배웠어.
심판에게 인사? 아, 진짜?
어렸을 때부터. 어, 그래서 대만 사람 다 그러잖아.
그래?
응.
어,
남동생 있으면 소개시켜주는. 아, 여기 언니들 다 너무 세서 남동생을 소개해주고 싶지 않은데. 그래서, 그래서 오빠한테 여자친구 하면 소개해야 되는데 누구 고를 거야?
어. 너?
나, 나 빼고.
아니, 언니는 안 돼.
<laughs> 나, 나 빼고 골라.
<laughs> 언니는 거기에 들어가 있지도 않아, 후보에.
<laughs> 나 빼고 골라.
우와, 몰라.
몰라면 안 되지. 니 대답해야지. 어, 여기는 저희 뽀끈쌤, 당금쌤, 진안, 인영선수, 지수.
음...
어, 근데 많이 부드러웠어.
그러니까요.
저번 주보다는 훨씬 많이 부드러웠어.
저도.
응. 이 정도 나왔어.
치킨 좋아하세요?
네.
치킨은 한 삼 년 전까지 좋아했어요.
지난주는.
근데 지금은 왜 안 좋아하세요?
아트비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일로 바로 와야 되는 게 아니라 들렸다 와야 되는 거 같거든요.
모르겠다. 내가 근데 구우는 거 더 좋아해. 요즘에 너 그거 먹어봤어?
굽네 치킨 같은 거?
그 닭,
근데 어차피 불러주면은
고추 바사서?
닭 근데 구운 거.
또 많이 올라와 있으면 토요일에 또 맞을 거야.
구운 치킨. 아, 굽네 치킨.
치킨 아니야. 가서 구운 거야.
거기 이제 수영도 안 하는 거 아시죠?
고깃집인데 닭고기를 파는 거야.
아예 안 해?
어?
구운 거.
아, 많이 줄이셨네.
성게옥 같은 거? 그
그니까.
많이 힘드신가 봐.
닭구이.
어, 닭구이.
어.
진짜 맛있어.
연세가,
닭구이 맛있어.
응.
연세가 이제.
나중에 올스타전에 출전하신다면 어떤 세레머니를 보여주고 계신가요? 어.
근데 뽑아주셔야 제가 올스타 갈 수 있죠.
아, 저 원래 화요일에 예약했었는데.
어?
그럼 보여줄 수 있어요.
아니, 언니 가잖아.
어, 그 정도.
거기 뺀다고.
그러니까 너 나 투표 좀 해줘.
제 뺄 때 됐어?
근데 지금 빼지를 못해.
쌤, 저 끝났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원래 지난주에 받아야
알았어요.
언니, 유소년 선수 훈련 후 꼭 스트레칭해야 하는 부분
되는데. 아,
자, 다 했어. 내가
알려주세요.
일단은 농구는 다리, 다리 진짜 스트레치 이렇게 많이 해야 돼.
거의 혼자 갔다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리, 허벅지.
그러니까 토요일은 원래 한 달 전에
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하고 갈게요. 언니, 언니
네.
화요일에 예약해놨거든요.
여기서 마지막 질문하고 인사해.
갔다 오려고.
아니, 하고 싶, 질문하고, 아니, 질문하고
제일 쉬운 거 해야지.
아, 나 전에는 나가겠어.
싶은, 질문 그거 답변하고 싶은.
아.
됐어.
스트레스.
가지고 실장님한테 저 진짜 그런 게 언제 떼요?
조심 옆으로.
이랬더니 실장님 제가 다 안타깝네요 진짜 이러면서 네?
지수!
삼 주 연장 네.
일로 와요. 어, 쉬세요.
감사합니다.
박지수 선수님 왜 예뻐? 예쁘다고?
나 이쁘, 언니가 나 이쁘대.
그냥 매력 있는 거지.
어, 일단 허리, 허리
이쁜 거 아니야.
나 근데 매력 있대, 진짜.
충격파랑, 충격파랑 발목 충격파 맞자, 먼저.
매력 있어. 진짜 매력 있어.
담배지 맞다.
저 이제 가겠습니다. 예.
꺼, 이제. 종료해. 안녕.